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콩이랑
달콩이입니다.
자,
야,
응?
오프닝.
<laughs> 야, 오빠 이렇게 멈.
자, 아무튼, 야, 너 이리로 와.
자, 오늘
자, 아무튼 오늘은 우리 구관을 소개할 건데요.
일단 오늘은 우리 맞아 구간을 아주 예쁘게 찍어볼 거, 아, 찍, 찍어볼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한번 보러 갑시다. 빠밤. 요 구간인데요, 지금.
근데 구간이 지금 머리가 살짝 엉킨 것 같아요. 제가 밥 먹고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머리 헤어스타일 좀 멋지게 할 거예요. 그럼 갑시다, 구간.
멋지게가 아니라 이쁘게 아니에요.
맞아, 이쁘게 할 거예요. 자, 갑시다. 까씨.
아니, 아니, 그렇게 들면 안 되죠. 잠시만 잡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같이 갑시다, 지금. 저가 미용, 우리가 같이 할 거예요. 지금 세워놓을게요. 구간은 마지막 시간에 가르쳐드리겠죠. 머리가 너무 그대로인데?
자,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아, 이 핀을 빼겠습니다.
이, 일단 핀을 빼고, 일단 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머리를 빗질을 아주 많이 해줄 거예요.
알콩아,
왜?
저거 분무기 좀 갖고 와.
아, 분무기? 왜? 네가 그냥 해. 우리 같이 하는 거라고. 일단, 일단.
여기는 이름이 뭐야? 이름. 루나예요.
맞아요, 루나. 와,
이쁜 이름이 이거 루나로 지었는데
이 뜻을 말해주세요. 달, 달콩아.
이 이름의 뜻은 달의 여신이에요.
정말 잘 어울리는데 옷이 좀 안 그렇죠. 그럼 옷을 또 갈아입어야 되는데 일단 이, 이 머리 할 때는
일단 머리를 예쁘게 해야지 옷을 갈아입잖아요.
일단 옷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머리를 빗을 빗을게요. 물, 물 뿌려주세요.
공기 팍팍팍팍.
자, 와.
좀 어, 얼룩졌는데 여기?
아, 괜찮아. 그냥 하자. 어차피 이거 티도 안 나.
그래.
<laughs> 그냥 대충 씁니다, 일단.
어, 그러면은 머리를
일단 그냥 그 일단 처음에는 우리 그냥 하나로 묶자, 일단.
음, 음,
처음엔 그냥 이 상태로 머리를 풀자. 아, 여러분, 우리 의견이에요. 이거 그냥 유튜브 지금 찍는 거니요? 우리 일단 지금은 그냥 하자, 그냥.
꽁꽁이.
<laughs> 우리 그냥 이거 머리 묶게, 그냥? 처음에?
응, 그냥 아래로 내려서 묶게.
음. 그래, 그 다음에 머리 다시 빗으면 되니까. 엉키면 안 돼. 엉키면 안 돼.
저만의 소리.
쌀이 해야지, 쌀이.
하, 참. 일단 전 놀고 있을게요. 머리 다 묶으면 말해요.
알콩아! 다 묶었어.
뭐야! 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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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켜, 이제 비켜봐요.
<laughs> 응. <laughs> 아!
이제 저의 시간이에요. 자, 이번에 구간이 머리가 많이 엉켰어, 지금.
어, 잠시만요.
그래서 잠시만 비상태, 비상태 끝나면 다시 만돼요.
이렇게 머리를 묶었어요.
아, 근데 이게 아직, 어, 야, 쓰레기!
이렇게 묶어가지고 아래, 아, 아래로. 야, 야, 쓰레기 아까 전에 버리지 않았어?
안 보였어. <laughs> 일단 지금 하나를 묶었는데, 하나가 지금 너무 엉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머리에 빗어줄게요. 묶은 채로. 일단 이 머리는 그냥 이 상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유튜버 찍는데 처음 해가지고 욕과 나쁜 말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번에 제가 저, 저랑 가장 친한 친구와 했는데 누가 욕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악플 달아주지 마세요.
음, 악플은 너너너요. 아니,
아우, 나우, 나우.
일단 머리를 지금 아주 좋은데 원래 헤어가 하나 더 있어요.
뭔데요?
이 엉킨 헤어가 있는데 이 엉킨 헤어를 보여드릴까요? 안 보여드릴까요?
이건 아!
안 보여드릴게요. 너무 심해서 죄송합니다. 너무 심해서 이건 안 보여드리도록. 이제 빨리 시작! 고고!
여덟.
여러분 지금 제가 지금 이 구간이 불편해 보여서 머리를 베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머리는 들고 있는 상태. 자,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오, 여러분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잠시.
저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 이번에 다른 포즈로 해야겠죠?
네, 맞아요. 잠시만.
이에요.
좋아요. 자, 이제 인형.
인형을 이제 한 명을 할 건데 이제 안고 있는 모습을 하나를 찍을 거예요.
짜란.
얘 베스트가 이 곰돌이 인형인데 좀 이상하다, 이상하지만 그래도 얘 단짝이니까.
그래도 얘 말고 얘도 제가 두 번째로 선물을 줬어요. 요
그 다음에 이건 저가 선물해 준 거예요. 이게 엄청 예쁘지 않나요?
이거 제가 원래 얘 반려견으로 썼던 얘인데.
아 근데 저가 앉는 것도 엄청 귀엽잖아요. 저가 일단 코, 일단 얘로요.
그러니까 일단은 사진도 찍어주세요.
일단 얘로 얘가 앉는, 앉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안녕.
넘어간다. 따란. 순식간에 다시 완료.
그럼 저도 이제 사진을 찍을게요. 보이시나요?
보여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여러분 사진 보여드릴게요. 짠. 근데 이거 좀 밀렸으니까 하나 더 찍을게요.
이번에는 알콩이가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 찍어주세요.
자,
잠시만요. 아직 안 됐어요. 아우, 지금 뭐 하세요? 이 자세 좀 보세요. 일단, 일단 보이시나요?
아, 잠시만 비켜봐.
일단, 일단 저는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비켜주세요.
찍었나요? 자세 폼이 이게 뭐예요?
안녕.
<laughs> 자세 폼이 이게 뭐예요? 아우, 참. 여러분, 정말 어이가 없어. 짱.
아, 잠시만요.
왜요?
잠시만요, 이거 좀.
아, 지금 걔 실수로 이상하게 찍어가지고 무슨 폼을 이상하게 했어요.
됐다.
이제 보여줘요. 일단, 자, 일단 첫 번째인데 이거는 좀 이상해서 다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또 다른 모습을 찍어야 되니까 여러분, 이번엔 여러분, 자, 자 이번에 우리가 이 우리가 새로운 코디가 있죠?
요거 이쁘게 나왔어요. 짜란.
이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럼 이 코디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 안녕!